웨이팅 많이 걸렸었어요?
단체까지 하면 하루에 한 8, 9팀 걸린 것 같은데 계속 못 들어온 손님은 더 되고.
안녕하십니까, 마케팅하는 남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카카오톡 메시지 하나로 웨이팅 만들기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네 술집 상봉점이라는 매장이고요. 해당 매장에서 활용한 마케팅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카카오 채널 마케팅입니다. 결과를 보여드리기 전에 사장님과 나눈 통화 내용 잠깐 듣고 오겠습니다. 웨이팅 많이 걸렸었어요?
단체까지 하면 하루에 한 8, 9팀 걸린 것 같은데 계속 못 들어온 손님은 더 되고.
매출로 치면 그래도 꽤 되겠네요.
아, 그럼요. 엄청 크죠. 웨이팅도 막 엄청 잡고 해서. 이게 주말에 뿌리면 확실히 <laughs> 세더라고, 여파가. 평일에 뿌리는 거랑 주말이랑 다르더라고.
맞아요. 금요일이 좀 잘 먹히는 것 같죠?
금요일날 좀 먹히네.
발송. 자, 잘 들으셨죠? 해당 매장에서 진행한 마케팅은 2월 7일 금요일 미니 어묵탕 쿠폰 내용으로 해서 카카오 채널 친구 등록돼 있는 분들한테 메시지 발송을 진행했습니다. 메시지 발송을 하고 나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3일 이렇게 해서 매장의 웨이팅이 아주 많이 걸렸다고 하시더라고요. 당연히 매출도 많이 상승했었고요. 왜 이렇게 효과가 좋았을까요? 제가 정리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한정된 기간의 혜택을 제공했던 것이죠. 예를 들면 오늘만 제공, 언제부터 언제까지만 가능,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고객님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간은 짧으면 짧을수록 행동을 유도하는 효과가 더 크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미니 어묵탕이라는 점이 포인트죠. 작은 서비스지만 따뜻한 국물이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감성을 자극하면서 방문을 유도했던 것이죠. 세 번째는 기존 고객을 활용했다는 점입니다. 전단지 광고나 지나가는 고객분들한테 우리가 광고를 한 게 아니고 이미 매장과 친숙한 2,000명에게만 발송을 했던 것이죠. 기존 고객이기 때문에 방문 가능성이 훨씬 더 높겠죠. 이렇게 실제 사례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가 너무 신규 고객에만 마케팅에 힘을 싣는 것 같은데 기존 고객들을 통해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도 무궁무진합니다. 적절한 혜택과 한정된 기간을 활용해서 카카오톡 메시지 하나로도 매장의 웨이팅을 만들 수 있습니다. 대표님의 매장에도 바로 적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카카오톡 마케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앞으로 유용한 마케팅 팁이나 실제 사례를 많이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제 채널을 구독해 놓으셨다가 좋은 정보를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